안녕하세요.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제약바이오 종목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SK바이오팜과 리가켐바이오인데요. 시작하기에 앞서 해당 영상은 7월 14일에 녹화된 영상임을 안내드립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을 보시면 1년 동안 개인들이 2천억이나 매도를 했어요. 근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뇌전증 시장 분야에 있어서 전세계 매출 1위에 등극할 회사입니다. 그래서 외국인 기관들이 이미 6.7% 정도 매집을 한 상황이거든요. 앞으로 67% 이상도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 정부 들어와서 처음으로 금통위가 열렸습니다. 금리는 동결됐고요. 2.5% 그대로 유지되는 흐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국은행에서는 며칠 전부터 금리를 동결할 거라고 예고를 했어요. 그래서 시장에 큰 영향을 끼치지는 못할 것 같고요. 일단 가계대출이라든지 집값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계속 고공행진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금리를 내리면 문제가 될 거라고 금통위에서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리를 동결했는데 이게 과연 맞는 판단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셔야겠죠. 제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이번에 금리를 동결한 논리를 보면 부동산 투기를 억제하는 흐름과 가계부채를 관리하겠다는 명분으로 금리를 동결하긴 했는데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강남 중심으로 부동산 과열이 일어난 거거든요. 사실 전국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지방 같은 경우에는 집값이 내려가는 흐름이 더 많아요. 그래서 너무 강남 중심의 부동산 과열만 보고 금리를 결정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지방 부동산도 그렇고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이자 부담이 사실 지금 굉장히 심각합니다. 소상공인의 이자 부담이 줄어들어야 실물 경기가 살아날 텐데 그런 부분들을 외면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우리 한국의 잠재 성장률을 보면 1% 수준까지 하락했습니다. 성장을 거의 못한다는 거죠. 실제 성장률을 봤을 때는 0%대로 진입을 했어요. 성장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돈을 풀어서라도 성장을 시켜야 경제 동력이 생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환경에서 금리를 동결하면 양극화가 심해질 것 같아요. 소비와 성장이 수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가 경쟁력이나 국가 경제로 봤을 때 양극화가 심해지면 희망이 없어져요. 하위층에 있는 사람들도 열심히 해서 상위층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이 있어야 사람들이 열심히 살고 열심히 일하거든요. 그러면서 국가 경쟁력이나 경제도 발전을 하는 건데 양극화가 심해지면 그게 굳어버리잖아요. 나는 열심히 해도 안 돼. 어차피 내가 태어난 게 이렇기 때문에 안 돼. 이렇게 못을 박아버리면 사회가 희망이 없어져요. 희망이 없는 사회는 계속적으로 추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조심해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계층 이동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정말 재미있게 본 책 중 하나가 바로 위대한 개츠비라는 책인데요. 간단하게 내용을 보면 우리 구독자분들도 다들 아시겠지만 제이 개츠비라고 있습니다. 농촌 출신이죠. 그 주인공 개츠비가 어렸을 때 데이지라는 여자를 좋아했습니다. 그 데이지라는 여자는 상류층이죠. 개츠비가 데이지와 잘 해보려고 열심히 노력해서 부자가 됩니다. 어마어마한 부자가 되는데 결국에는 데이지랑 이루어지지 못해요. 왜냐하면 신분이 다르니까요. 원래는 상류층이던 데이지와 농촌 출신의 개츠비는 아무리 개츠비가 부자가 되어도 보이지 않는 벽이 존재했다는 그런 소설 내용인데 굉장히 재밌어요. 이 개츠비 곡선이라는 것을 봐야 되는데 이게 국가의 소득 불평등을 나타내는 곡선입니다. 도표를 보시면 중국이나 미국이나 아르헨티나나 칠레 이렇게 있잖아요. 이 국가들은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있잖아요. 이 국가들은 양극화가 굉장히 심하다는 겁니다. 하류층 사람들이 상류층으로 거의 이동이 불가능한 나라가 바로 중국, 미국, 아르헨티나, 칠레, 영국까지예요. 계층 이동이 안 된다는 거죠. 양극화가 굉장히 심한 나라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나라들 지금 성장하나요? 아르헨티나 아작났죠? 미국 저성장 계속 진행되죠? 중국 박살났죠? 영국도 지금 박살이 났습니다. 우리 한국을 보시면 옛날만 하더라도 저 뒤에 있었어요. 양극화가 그렇게 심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일하고 저축하고 재테크 잘하면 결국에는 계층 이동을 할 수 있는 수준이었거든요. 근데 우리 한국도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개츠비 곡선을 봤을 때 이탈리아와 스페인을 넘어서는 양극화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예측들이 나오고 있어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양극화가 너무 심해지는 상황이 나타나면 희망이 없어지는 거예요. 노력해도 안 된다라는 게 희망이 없어지는 게 경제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치명적이라는 점 꼭 숙지하셔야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빠르게 금리를 내려서 일단 자영업자들, 소상공인들을 먼저 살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 인간도 몸이 있잖아요. 몸이 있으면 허리가 중요해요. 허리를 다쳐버리면 그냥 아무것도 못합니다. 계속 누워만 있어야 되고 아무것도 못하죠. 허리를 고쳐야 활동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우리나라 경제를 보면 지금 현재 허리, 자영업자들이나 소상공인들이 지금 거의 아작이 많이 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허리인 소상공인들과 자영업자들을 살려놔야 경제활동에 있어서 활동성이 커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빨리 금리를 내려서 이자 부담을 줄여주는 것이 지금 경제 흐름에 있어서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계층 이동이 사실 힘들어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사실 강남에서 태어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 간의 소득 격차는 앞으로 계속 커질 텐데 결국 강남이라는 자산을 봤을 때 부동산을 통해서 부를 이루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냐? 결국에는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주식밖에 답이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는 어떤 걸 하고 있습니까? 주식을 계속 밀어주고 있잖아요. 부동산을 죽이고 주식을 계속적으로 띄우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근데 잠깐 혹시 아직 저희 텔레그램 방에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 계시나요? 지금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는 매일 세력 분석 자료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거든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텔레그램 링크로 들어오시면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까지 정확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매일 오전 장 시작 전 브리핑, 오후 장 마감 후 시장 정리와 내일 전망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가 매일 고심해서 선별하는 특별 종목 추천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 결국에는 양극화를 줄여야 된다는 목적인 것 같습니다. 양극화를 줄여야 50년 뒤든 100년 뒤든 시장 경제가 돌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람이란 결국 믿음과 희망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게 꺾이지 않기 위해서 정부의 역할이 필수적이라고 생각이 들고 의지를 잃지 않게 하는 것 또한 정부에서 해야 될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지금 계속적으로 주식시장을 띄우기 위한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나라 큰손 중 하나가 바로 국민연금이죠. 근데 또 하나가 더 있는데 바로 퇴직연금이 있습니다. 이 퇴직연금도 기금화를 시켜서 주식시장에 거래를 하도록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연기금이 하나 더 생기는 겁니다. 큰 돈이 또 한국 증시로 몰려들겠죠. 그러면 조금 더 증시 상승의 가속화가 생길 수 있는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상법 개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발휘되어서 자사주 소각 의무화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여간 주식시장을 키우려는 정부의 의지가 굉장히 대단하다는 겁니다. 정부가 이렇게 적극적인 흐름을 보여준다면 결국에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옛날에 우리나라도 박정희 시대를 보시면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라고 해서 기업들을 살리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적극적이었잖아요. 하여간 정부가 적극적이면 그 관련된 타겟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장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정부가 적극적인 흐름은 바로 주식시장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은 계속적으로 한국 주식 계속 보유하시면서 여기서 큰 수익을 한번 노려보셔야겠다라고 말씀드리겠어요. 대한민국 부자들 랭킹을 보시면 1등부터 10등까지 제가 뽑아왔습니다. 1등은 김병주 회장부터 해서 이부진 회장까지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결국에는 거의 90%가 물려받은 겁니다. 이재용 회장 물려받은 거죠. 조정호 회장 이것도 물려받은 겁니다. 정몽구 회장도 물려받은 거고 정우성 회장도 물려받은 거고 홍란희 회장도 물려받은 겁니다. 이부진 회장도 물려받은 거죠. 거의 대부분 물려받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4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등 보면 서정진 회장이죠. 서정진 회장 같은 경우에는 셀트리온의 회장입니다. 굉장히 재산이 많죠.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샐러리맨 출신입니다. 대우 출신인데 이렇게 회사를 하나 차려서 굉장히 성공한 케이스죠. 보시면 어떤 분야에 종사하고 있습니까? 바로 바이오 쪽으로 종사하고 있죠. 결국에 평범한 사람이 대박을 내기 위해서는 결국 바이오다. 바이오 쪽으로 봐야 대박이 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1등에 김병주 회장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미국에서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거의 미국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김범수 회장이나 권혁빈, 스마일게이트, 카카오 이 회장들 같은 경우는 자수성가로 성공하기는 했지만 서정진 회장만큼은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에 평범한 사람도 계층 이동해서 재벌이 될 수 있다는 것은 결국에 바이오다라는 부분을 강조드리겠고, 결국에 이 바이오 종목의 시대가 다시 한번 더 도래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 20년 동안 바이오 종목들이 대박이 나던 시절들이 있었어요. 언제냐? 2017년도 이때요. 이때 바이오 종목들이 크게 올라갔고요. 2020년도 이때도 바이오 종목들이 크게 상승했습니다. 지금은 바이오 종목들이 크게 상승을 못했는데 이제는 바이오 종목들이 크게 상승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왜 그러냐? 유동성 장세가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2017년도도 유동성이 많이 풀렸어요. 그 돈의 힘으로 바이오 종목들이 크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었고 2020년도도 유동성 장세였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돈을 하도 많이 풀어서 그 돈들이 가장 기대감이 큰 바이오 쪽으로 유입되면서 어떻게 됩니까? 다 상승했습니다. 바이오 종목들이 이때 대부분 5배 이상 못 간 바이오 종목들이 없어요. 이때는 누가 뭐라고 해도 바이오 장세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도 엄청난 유동성이 풀리고 있잖아요. 코로나 때보다 더한 유동성이 지금 풀릴 준비를 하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때 유동성이 풀리게 되면 결국에 이렇게 상승하겠죠. 코스피 5000도 가능할 거고 그 이상도 저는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때 가장 기대감이 크고 강력하게 움직일 수 있는 섹터 중에 하나가 바로 바이오라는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바이오 종목을 눈여겨보셔야 될 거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분석 내용이나 제가 사용하는 수급 방법론 궁금하시죠? 더보기란 텔레그램 방에서 이런 전문적인 분석 자료들을 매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정말 놓치면 안 되는 핵심 정보들이거든요. 자, 첫 번째 종목이 바로 SK바이오팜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1년 동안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매수한 금액을 보니까 1,900억 정도가 돼요. 시가총액 대비 유통 주식을 따져보니까 2.8조 정도가 나오고요. 1,900억과 2.8조를 나눠서 곱하기 100을 하니까 6.7%가 나옵니다. SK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기관들이 매집을 한 비율을 보니까 6.7%다 라고 보시면 되고, 6.7% 정도 매집을 했으면 곱하기 10을 해서 평균 단가 대비 67%가 상승 가능합니다. 제가 1년을 기간으로 잡았잖아요. 1년 동안 기대 상승률을 봤을 때 67%가 나온다는 거예요. 시장이 좋으면 이 흐름대로 계속 갈 것이고, 시장이 안 좋으면 평균 단가 대비 한 4주, 5주, 많게는 10주 정도 하락을 시키고 다시금 상승시키는 흐름이 나옵니다. SK바이오팜을 보니까 아직 평균 단가 대비 0% 상승해요. 마이너스입니다. 지금 평균 가격이 여긴데 이 구간 대비 상승한 게 없어요. 진짜 마이너스죠? 지금부터 기대 상승률이 몇 퍼센트가 나오냐? 67%까지도 나올 수 있다는 부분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SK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는 미국 시장에서 직접 판매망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미국이 여러 국가들의 의약품에 대한 관세도 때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SK바이오팜은 미국에서 직접 판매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관세 부분에 대해서 크게 걱정할 만한 부분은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SK바이오팜에서 만든 세노바메이트라고 있습니다. 이게 항뇌전증 약물이거든요. 3세대 항뇌전증 약물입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효과도 좋고 부작용이 낮다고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그것을 임상에서 입증했습니다. 굉장히 많이 팔렸어요. 미국에서 매출이 4,300억 정도가 났고 작년 대비 62%가 증가했습니다. 올해에는 매출이 한 6천억 정도로 늘어날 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노바메이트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뇌전증 시장에서 매출 1위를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뇌전증 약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많이 빠졌어요. 고점 대비해서 20%, 30% 넘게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부담 없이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고, 지금 보시더라도 개인들만 팔고 있습니다. 외국인, 기관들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1년 정도 누적 순매수를 봤을 때 6.7% 정도 매집을 했으니까 67%까지도 기대 수익률을 한번 가져가 볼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지금 평균 가격대 밑이에요. 더 매수하기에 좋은 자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근데 혹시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지 않으신 분들 계시나요? 지금 정말 중요한 바이오 분석 내용들 많이 다루고 있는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도움되는 주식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리가켐 바이오인데요. 이것도 1년 동안 매집 비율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24년도 7월부터 25년도 7월까지 외국인 기관들이 매집한 금액을 보니까 1,900억 정도 매집을 했고요. 유통 주식 대비 시가총액을 따져보니까 2.6조가 나왔습니다. 이걸 나누어 보니까 7.3이 나와요. 외국인 기관들의 매집 비율을 보니까 7.3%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평균 단가 대비 73%가 상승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지금 평균 단가는 여기인데 여기 대비해서 33%가 올라갔어요. 73 빼기 33 하면은 40%가 나오죠. 리가켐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1년 정도 기간으로 봤을 때 기대 상승률이 한 40% 정도 나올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가켐 바이오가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최근에 기관들이 순매수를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바이오 예산을 확대하겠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투자 심리가 개선되고 있는 흐름입니다. 오늘 추가 급등한 재료를 보시면 차세대 결핵치료 신약 후보 물질 델파졸리드가 임상에서 유의미한 치료 효과와 안정성을 입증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긍정적인 흐름이 나왔어요. 바이오 종목들 많은 종목들이 있습니다만 이렇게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적극적으로 매집을 한 이런 종목들이 결국에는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1년 동안 이렇게 리가켐 바이오도 그렇고 SK바이오팜도 그렇고 개인들보다는 외국인 기관들이 많이 샀습니다. 그래서 향후 1년 이상의 흐름을 보신다면 충분히 제가 제시드렸던 기대 수익률 이상으로도 시장이 좋다면 노려볼 수 있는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특별한 혜택을 안내드리고 싶어요. 지금 화면에 보시면 제목 밑에 더보기란이 있죠? 파란색 링크가 보일 겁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되고요. 한번 눌러볼게요. 하나만 입력하셔도 되고 중복도 가능하십니다. 첫 번째로 원하시는 항목에 체크하시고 두 번째로 우리 구독자님들의 연락처, 연락받으실 연락처를 적어주세요. 이거 잘못 입력하시면 신청이 안 됩니다. 세 번째는 현재 시청 중인 영상의 제목이나 종목 이름을 적어주시고 마지막에 동의함 체크하셔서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은 저희가 무료로 포트폴리오를 점검해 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원하는 항목 체크, 성함, 연락처, 영상 제목 또는 종목명, 동의함 체크, 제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SK바이오팜과 리가켐바이오 이 두 종목을 적극적으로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유동성 장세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바이오 섹터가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분야라고 생각해요. 특히 SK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는 세노바메이트라는 효자 상품이 있고 전세계 뇌전증 시장에서 1위를 달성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ADC 기술이라는 차세대 항암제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정부의 바이오 예산 확대 정책과도 맞아 떨어지는 상황이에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두 종목 모두 개인들은 계속 매도하고 있는데 외국인과 기관들은 꾸준히 매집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게 바로 진짜 세력들의 움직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혹시 더 자세한 세력 분석이나 수급 분석 자료가 필요하시면 더보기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로 들어오세요. 매일 이런 전문적인 분석 자료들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핵심적인 정보들만 골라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주식을 할 때 어떻게 기준점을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여기서 종목이나 오전 오후 시황 브리핑, 기초적인 주식 교육, 그 외에도 리포트 자료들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곳이니까 안 들어오시면 손해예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방 링크 남겨놨고요. 채널 홈에도 이렇게 텔레그램 방 링크가 있습니다. 꼭 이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을 눌러주지 않으셨거나 새로 방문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돈되는 정보, 더 도움되는 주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짧게나마 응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 내셔서 짧게나마 댓글 달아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수익 하나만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앞으로도 항상 꾸준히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